안녕하세요. 천명신화 김도윤입니다. 이번 강의는 이제 초급 강의로 체스 전술이란 무엇이고 체스 전술을 배우는 게 체스를 배우는 데 있어서 중요한 이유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체스에서 이런 격언이 있어요. Chess is 99% tactic. 자, 그래서 체스의 99%가 전술이다, 이런 말이 있는데, 근데 이게 진짜로 99%가 전술이지는 않아요, 사실은. 왜냐면 체스에서 전술만 있는 건 아닌데, 당연히. 근데 그만큼 체스에서 전술이 중요하다. 그리고 체스 실력이 느는 데 있어서 전술이 거의 절대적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전술은 중요해요. 자, 그러면 체스 전술이란 뭔지 이제 알아보면, 체스 전술은 강제로 체크메이트 혹은 기물 이득을 볼 수 있는 패턴을 의미해요. 그건 보통은 이제 체스를 처음 배우고 규칙 배우고 이제 초보자가 같은 초보끼리 둘 때는 체스 이기는 거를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체스 이기려면 상대 기물을 좀 많이 따야 되잖아요. 그래서 뭐 내가 상대 퀸 따고 나는 퀸 있고 뭐 이런 상태에서 이제 따야 되는데, 그러면 초보자들끼리 할 때는 어떻게 따냐? 보통은 상대가 실수하기를 기다려요. 상대가 실수해서 기물 공격, 내가 공격하는 걸 상대가 못 봐서 내가 그걸 운 좋게 잡거나, 혹은 상대가 모르고 죽는 자리에 왔어. 그러면 내가 그거를 잡는 거죠. 단 내가 먼저 실수 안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예시를 보여주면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자, 뭐 대충 이런 상황에서 뭐 비숍을 이렇게 움직였어요. 그러면 이렇게 얘가 공격하는데 좀 상대가 멀리 있어서 못 보고 뭐 다른 걸 해버린 거야. 예를 들어서 뭐 나이트가 여기로 온다든지. 근데 그러면은 여기서 그냥 유유히 이거를 잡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뭐 상대가 실수할 때 그거를 이용한다거나, 뭐 아니면 아예 죽는 자리로 온다거나, 예를 들어서 뭐 나이트가 이렇게 온다거나 하면은 비숍한테 잡히죠. 네, 이런 실수를 했을 때 이득을 보고 이기는데, 근데 이게 초보 때는 사실 이렇게만 해도 먹혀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체스를 잘 두면 잘 둘수록 이제 내 실력이 올라가면 이제 나하고 비슷한 상대하고 붙게 됐을 경우에 상대가 뭔가 기물을 주는 어이없는 실수를 잘 안 하죠. 근데 기물을 안 주니까 뭔가 게임이 되게 어려워지는 거예요, 체스 게임이. 그래서 이게 그냥 이제 단순히 공격해서 기물을 따는 것뿐만 아니라 체스 규칙, 뭐 체크나 그런 걸 이용하거나 기물의 성질, 기물의 움직이는 성질을 이용해서 점수를 강제로 획득하는 패턴, 그 패턴들을 이제 체스에서 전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전술하고 보통 반대가 되는 개념이 전략인데, 이게 말이 전술 전략 다를 뿐이지 거의 유사해 보이잖아요. 실제 실생활에서는 전술 전략 유사하게 사용을 하는데, 근데 체스에서는 달라요. 아예 전술하고 전략은 다른 개념이고, 전략은 보다 더 전체적인 계획, 즉 플랜을 세우는 거예요. 그 플랜에는 다양한 종류의 이점이 있어요. 근데 이제 전술은 다양한 종류의 이점 중에 점수, 기물에만 국한된 거예요. 근데 이제 전략 같은 경우에는 점수만 국한된 게 아니라 뭐 킹의 안전이라든지 기물의 위치라든지 활동성이라든지 뭐 폰의 모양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전체적으로 보고 이제 계획을 세우는 거죠. 예를 들어 이길 때는 어떻게 이긴다든지 불리할 때는 어떤 식으로 게임을 운영해야 된다든지. 근데 그 전략은 이제 조금 더 전술이 완벽하게 될 때 전략을 이제 조금 배우기 시작하는 게 좋고요. 그래서 전술을 아주 중요하고 전술을 배워야 하는 이유는 예를 들어서 체스 전술 중에도 체크메이트가 있죠. 그리고 체크메이트는 체스 게임의 목적이기 때문에 잘 찾으면 게임을 이겨요. 그렇기 때문에 뭐 반드시 전술 잘 보는 게 중요하겠죠. 혹은 뭐 이제 점수를 따려고 해도 어, 전술을 배우면 점수를 조금 더 다양한 상황에서 획득할 수 있고, 그리고 체스에서 그 기물 점수는 가장 중요한, 가장 주요한 이점 중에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전술을 배우고 이거를 잘해진다는 거는 이길 수 있는 패턴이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패턴이 늘어나게 되면 당연히 이길 수 있는 승률도 올라가고 실력도 올라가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전술을 발견하려면 보통 한 수 공격해서 뭐 이제 하는 거를 전술이라고 보통은 하진 않고요. 보통 기본적으로 거의 대부분의 전술은 좀 수를 많이 봐야 돼요. 최소 1.5수 이상 봐야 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전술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이거는 핀을 이용한 전술인데 상대 킹이 굉장히 지금 갈 곳이 없는 위험한 상태예요. 이럴 때는 핀을 이용해서 이걸로 이걸 잡으면 상대가 잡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때 이렇게 오면은 상대가 이걸 못 잡아요. 이거 체크를 이용한 규칙의 핀이라는 규칙인데 이러면 체크메이트가 강제로 만들어지게 되죠. 그래서 이거는 몇 수를 본 거냐면 체스에서 한 수는 네 수와 상대 수를 합친 게 한 수입니다. 그래서 체스에서 이게 한 수고, 그리고 상대 잡는 것까지. 그 다음에 이게 두 수째예요. 즉, 이를 제가 표현하기로는 1.5수, 반, 한 수 반을 최소한 봐야 되는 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미리 이 상태에서 아까 같은 경우에 퀸을 버리기 전에 체크메이트라는 거 확신을 해야겠죠. 왜냐하면 보통 퀸을 따이면 지니까. 그래서 머릿속으로 얘가 여기로 가면 아, 상대 킹이 잡겠지. 그 다음에 이렇게 가면 체크메이트다라는 걸 내가 확신을 할 때 전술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실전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시각화, 수읽기, 혹은 뭐 계산력 이런 것들이 비약적으로 향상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계산력이 사실 체스에서 가장 핵심적인 스킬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 전술을 가장 많이 체스를 하면서 연습을 해야 된다. 체스를 이제 잘해도 사실 이거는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면은 전술적인 실수에 의해 게임의 결과가 결정되는 퍼센트를 실력별로 나눠보면 심지어 체스를 직업으로 완전 경기만 둬서 돈을 버는 프로 선수 같은 경우에도 전술로 이제 게임이 결판이 나는 경우가 42%, 거의 절반 정도가 되는 거죠. 2200에서 2400 44%, 2000 아래로 가면 거의 이제 과반 이상이 그렇고 1800, 2000도 꽤 이제 아마추어 레벨 체스 아주 고수다라고 부르는 레벨인데 그 레벨에서도 72%의 승률, 거의 7, 10게임 중에 7게임은 전술에 의해 판단이 난다, 결과가. 그래서 근데 사실상 초보자 레벨에는 진짜 거의 한 제가 생각할 때 90% 이상이에요. 10게임 중에 9게임은 전술에 의해서 승패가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전술을 잘 찾으면 내가 더 많은 게임을 이길 수 있고 실력도 훨씬 더 많이 올라가게 된다. 자, 그러면 이 전술을 어떻게 연습하느냐? 이 전술을 연습하는 방법은 일단은 전술이 어떤 것인지, 어떤 게 있는지 기본적인 패턴과 개념을 배우셔야 돼요. 그래서 앞으로의 초보 입문 강의에서 이 전술의 기본적인 패턴들, 그리고 개념들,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 기본적인 패턴과 개념들을 예를 들어서 포크, 핀, skewer, 뭐 discovery, 뭐 백 rank 이런 것들을 어떻게 잘 보는지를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개념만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스스로 좀 관련 체스 퍼즐들로 좀 문제를 풀어봐야 돼요. 그게 그냥 푸는 게 아니라 좀 내가 풀 수 있는 수준에 맞는 거. 수준은 어떻게 판단하냐면 보통 쉬운 거, 너무 어려운 건 하지 않고요. 내가 쉬운 거하고 중간 정도 하는데 쉬운 거는 좀 20초 안에 답이 보이는 거 내게. 좀 이제 중간에서 약간 어려운 거는 5분 정도 생각해야 겨우겨우 푸는 문제들. 그런 것들이 이제 내 난이도에 맞는 문제고요. 또 어려운 거는 사실은 너무 어려운 거는 더 높은 레벨이 되면은 좀 더 쉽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두 수도 잘 못 보는데 다섯 수는 당연히 보기가 어렵겠죠. 먼저 두 수, 세 수 전술 잘 보고 그 다음 다섯 수 전술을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너무 어려운 건 하지 마라. 그리고 세 번째는 체스를 실력이 늘기 위해서는 꾸준히 반복하는 게 중요해요. 뭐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막 50문제 푸는 것보다 하루에 5문제씩 꾸준히 뭐 25, 5문제씩 풀면은 35문제죠. 일주일에. 그렇게 푸는 게 차라리 더 효율이 좋다. 안 잊어먹고 계속 반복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좀 진지하게 테스트할 경우 문제 푼 일지, 내가 이날에는 몇 문제 풀었고 이날에 몇 문제 풀었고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전술 이런 문제들은 어디서 얻냐면 보통은 체스 책이나 체스 사이트를 이용하는데, 이제 제가 추천드리는 곳은 웹사이트 중에 체스 템포라는 아주 유명한 사이트가 있어요. 체스 전술을 연습할 수 있는 사이트인데, 근데 이거는 무료예요. 무료. 무료인데 유료로 결제하면 부가 기능들이 몇 개가 있어요. 근데 사실 초보자분들한테는 그다지 필요는 없어요. 뭐 비싸지도 않아요. 1년에 3만 원. 근데 그거 안 써도 다 쓸 수 있어요. 이제 들어가면은 이게 컨셉이 어떻게 되냐면 막 문제가 한 10만 문제 있는데 그 10만 문제 중에 어떻게 내가 푸는 문제가 나오냐면, 보통은 이제 보면은 저도 이제 여기 로그인돼서 보면 내가 가진 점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아이디마다 점수가 있는데 이 점수대에 맞는 난이도의 문제가 나와요. 그 난이도 누가 평가하냐면 푸는 사람들이 평가해서 많이 틀리면 그 문제가 점수가 높겠죠. 그래서 문제 난이도로 이렇게 점수가 나온다. 그래서 내 실력에 맞는 문제를 좀 정확하게 좀 많이 풀 수가 있어요. 문제의 질도 좀 뛰어난 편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난이도에 맞춰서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어플이나 책인데, 체스템포는 무료인 반면에 이제 여기 런 플러스 그리고 체스킹이죠. 체스킹. 체스킹. 여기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문제들에 관한 코스가 있어요. 이 코스들을 개별적으로 살려면 이제 한 8,000원 정도 선이 들고요. 이거를 구독하시게 되면은 이제 이 구독으로 이 모든 코스를 다 볼 수가 있어요. 저는 구독을 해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독하는 코스들, 여기서 초보자를 위한 코스만 사셔도 초보자 그 앱 푸는데 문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뭐 영구적으로 사실 때 이제 월정액 싫으시다 그러면 한 24달러 정도면은 살 수 있고, 여기에 문제들이 기존에 있던 체스 책을 앱으로 변환한 거예요. 그래서 PC에서도 할 수 있고 이거 구독하시면 모바일에서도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어서 굉장히 배우기 좋다. 그 중에 이제 저는 Chess Tactics for Beginner 이 앱을 추천을 드리는데 전술을 연습하기에 가장 좋은 앱, 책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굳이 이제 책으로 보려면, 근데 책도 장점이 있어요. 왜냐면 체스 템포 같은 경우에는 약간 난이도에 맞게 무작위로 나오는 반면에 책 같은 경우에는 저자의 의도가 들어가 있죠. 이거부터 풀어서 이거를 풀어서 이 사람이 실력을 여기까지 이렇게 늘게 하고 배우게 하겠다. 그래서 굉장히 저자의 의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효과적이기는 해요. 그래서 책을 이제 초보자 레벨에서 두 개를 추천드리면 체스 스텝 시리즈, 이 시리즈인데 chesssteps.com 들어가면 이렇게 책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USCF rating 기준으로 스텝 1부터 2부터 6까지 있는데 그냥 보통은 이제 초보자는 1, 2, 3 사서 풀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배송을 하는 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직구를 하셔야 된다는 거. 뭐 배대지를 이용하든 바로 직구를 하든 직구를 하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사기가 좀 불편하다. 근데 이게 좀 사기가 불편하시면 교보문고에서 해외로 배송되는 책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 세이라완의 Winning Chess Tactics, 제가 한 15년 전에 체스 처음 공부했을 때 제가 이 책으로 체스 전술을 처음에 공부했었는데 굉장히 좋은 책이에요. 그래서 이 책으로 공부를 하셔도 된다. 그래서 앞으로의 강의에서 전술들의 패턴을 소개를 드리고 어떻게 하면 전술을 잘 찾을 수 있는지 요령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체스를 조금 더 고급지게 깊이 있게 즐길 수 있게끔 강의를 제작할 계획입니다. 네, 그래서 이번 전술 강의 소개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추천, 그리고 채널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